그래서 얘를 좌측 앞쪽으로 이렇게 좌측 앞쪽, 어, 각이진 쪽 어, 침봉을 배치하겠습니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선이 쭉 곧은 게 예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선이 휘어져서 어떤 이렇게 곡선을 주거나 그럴 때 조금 이렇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선을 한번 가져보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배 내지 두 배인데 오늘은 조금 시원하게 해서 조금 더 이렇게, 어, 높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 주지는 일 주지의 사분의 삼 정도의 길이, 그래서 사십오 도를 해주고 좌측 어깨 방향으로 이렇게 살짝 당겨 놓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삼 주지는 조금 아기자기한, 어, 가지를 쓰는데요. 자, 여기서 음, 칠십오 도죠. 칠십오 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이제, 어, 그 꽃과 이렇게 종지를 또 꽂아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주지가 조금 외롭다 싶으면 이쪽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그 가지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일 주지의 가지에서 달려 나온 것처럼 이렇게 가지를 같이 종지를, 어, 꽂아주겠습니다. 자, 일 주지 영 도에서 십오 도, 이 주지 사십오 도 정도, 어, 또 삼 주지 칠십오 도 이렇게 맞춰서 그 다음에, 어, 또 요거는 줄기는 사용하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 어, 주지에 따라서 주지에 따라서 꽃을 이제 배치를 하는데요. 포인트는 조금 낮게 들어가서 이렇게 낮게 들어가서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줄기의 주지를 따라서 이렇게 나리도 배치를 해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주지도 따라서 따라서 꽃이 이렇게 따라가시고요. 가지고 그 다음에 삼 주지는 조금 아기 자, 어, 따라서 가는 꽃은 조금 아기자기하고 이렇게 풍성하고, 어, 그렇게 하는 꽃을 이렇게 삼 주지로 많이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백을 이렇게, 어, 꽃이 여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간, 이런 공간은 이제 남겨놔야 조금, 어, 이렇게 가로로 그냥 바로 이렇게 잘라줘도 침목꽂이를 할 적에는, 어, 대가 잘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가 약하면은 직선으로 그냥 사선으로 끊지 않고 직선으로 이렇게 끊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Now I know it's so much more being close to you makes this feeling new that you call love.
음, 꽃을 이렇게 가리고 있는 잎사귀는 잘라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꽃들은 얼굴이 서로 이렇게 드러내는 것도 있고 숨는 것도 있고 그래야만, 어, 조금 더 이렇게 자연스럽고 예뻐 보이기 때문에 하고, 그 다음에 유모라로 이렇게 조금 잎사귀를, 어,
You call it love. There are things I need to say about the way I feel when your arms are all around me. You call it love. Words I'd heard that sound so fine, meaningless each time.
Till you came and found me.
그래서 꼬지가
See, the ground is slowly turning easily, easily.
네, 꽃꽂이가 마무리되었습니다.
Feel the way my heart is burning secretly inside of me. You call it love. All the wishes in my mind.